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소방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기술사 시험 합격에 필요한 요소 중에 가장 큰 거, 항상 많이 듣는 얘기가 있죠. 차별화해야 된다, 차별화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 차별화에 대한 오해, 이 차별화에 대한 늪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술사 합격에 필요한 여러 가지 요인 중에 가장 많이 듣는 게 바로 이 차별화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왜 차별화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게 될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채점관한테, 우리 기술사 문제를 채점하시는 분들한테 내 답안지가 선택받기 위해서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채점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하루에 몇백 개의 답안지를 채점을 해야 되는데 그 채점 답안지 자체도 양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보게 되는 답안의 수준이 거의 비슷할 겁니다. 이 비슷한 거에서 몇 명, 몇십 명 정도의 아주 극소수의 합격자를 가려내기 위해서는 뭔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 이 채점관이 이렇게도 답안을 쓸 수가 있구나라고 이렇게 선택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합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해하시는 게 우리가 채점관한테 선택받기 위한 거지 내가 학문의 깊이가 이렇게 깊습니다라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간혹 우리가 차별화에 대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내 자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별화에 대한 오해 때문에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새로운 이론을 이야기하는 분들이라는 겁니다. 일단은 우리가 기술사 답안에 대한 내용은 좀 보편적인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채점자도 잘 모르는 그런 이론을 가져와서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채점이라는 거는 정해진 시간 안에 정해진 양을 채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답안 작성자가 제시했던 이런 새로운 이론에 대해서 검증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채점관이 이거 내가 아는 이론이야 하면은 오케이지만 모르는 내용이면 오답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문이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를 채점관한테 어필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이론보다는 우리가 보편적인 내용을 선정을 해서 써줘야 된다. 그리고 아무리 새로운 이론이 설득력이 있어도 채점관이 모르면 일단 오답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차별화의 늪에 빠져갖고 실수하시는 부분 두 번째는 바로 내 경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경력이 오래된 사람들이 이 늪에 많이 빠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 경험이 맞을 수도 있고 엄청 좋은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경험이 모든 채점관한테 어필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채점관에는 기술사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교수님들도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생이 쓰신 그 경험에 대한 내용을 알 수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 설득도 당할 수도 있지만 다른 채점관의 경우에는 이게 무슨 내용이야 하고 물음표로 그릴 수 있다는 거죠. 굳이 그런 모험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기술사 답안은 모든 채점관한테 설득이 가능한 이야기를 써줘야 됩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는 내 경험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고 새로운 이론도 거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거기 채점하러 온 분들의 공통점은 같은 기술사 공부를 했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기술사 학원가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서로의 다툼이 없이 채점이 가능하다. 그러면 그런 내용만을 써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차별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니, 차별화라면 새로운 이론도 제시해주고 내 경험도 제시해줘서 어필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차별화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차별화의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우리가 선택받기 위해서 차별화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선택을 받을 수 있느냐? 차별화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나 많이 안다 라는 거를 어필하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참고로 예전에 기술사 답안을 한문을 쓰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게 대표적인 나 많이 안다라는 개념이죠. 근데 한문 쓰시는 분 분명 훌륭하지만 이 채점하시는 분들 중에서 한문을 알아들으신 분도 계실 수 있고 못 알아들으신 분도 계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친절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차별화라는 거는 결국에는 채점관이 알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이거를 친절하게 포장해서 아주 알기 쉽게 포장해서 채점관과 내가 생각이 동일하다는 것을 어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 차별화라는 거는 교재 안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교재 밖에 있는 새로운 이론이나 내 경험을 가져오는 게 아니고 소방기술사 교재 안에 있는 내용에서 이 내용과 저 내용을 결합해서 내는 게 바로 차별화입니다. 그런데 이 교재 밖에서도 차별화할 수 있는 게 예외적으로 있거든요. 어떤 것들이냐면 바로 NFPA 매뉴얼 그리고 가이드 같은 것들이 교재 밖에서도 가져올 수 있는 차별화 요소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 채점관들이 공통적으로 알만한 것들이잖아요. 우리가 소방기술사 채점관 들어가시는 분들이 NFPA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있을 거고, 또 매뉴얼이나 가이드는 현재 소방산업에 있어서 활용되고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교재에 없어도 충분히 문제에 나올 수도 있고 내가 차용해도 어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논문에 굉장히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 논문의 내용을 내가 차별화한다고 답안에 쓰고 싶어도 왜 못 쓰냐면 그 내용을 아는 채점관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우리가 NFPA나 매뉴얼이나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답안에다가 쓸 수가 있습니다. NF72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제목을, 소제목을 끌어낼 수가 있죠. NFPA 기준은 어떻다. 그리고 뭐 매뉴얼에서는 어떻다, 가이드라인에서는 어떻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출처를 달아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채점하시는 분들이 그 내용을 몰라도 아, 거기 이런 내용이 있구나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고 설득이 되는데, 우리가 논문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고 그 논문의 제목이나 논문 저자를 쓸 수는 없잖아요. 이름을 쓰면 바로 이제 불합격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설득하기 굉장히 어렵다. 아주 보편적인 논문의 내용은 우리가 쓸 수는 있겠지만 그런 내용을 찾아서 어떤 모험을 하기보다는 사실은 객관적인 얘기, 누구나 아는 내용을 어떻게 섞어서 쓰느냐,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가 차별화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기술사 시험에서 차별화, 차별화, 차별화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하는데 차별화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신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을 좀 설명드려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